오늘은 성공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텐데 관점이라는 단어가 있잖아요. 관점. 네, 이 관점을 다르게 하면 세상이 달라져 보이고 이 관점만 조금만 바꾸면 네, 비즈니스의 판도도 달라질 수가 있고, 네, 또는 내가 살아가고 있는 내 삶의 어떤 패턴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굉장히 긍정적으로 변화가 될 수가 있어요. 네. 자, 그럼 우리가 이 관점이라는 걸 생각을 할 때 어떤 것들을 이제 먼저 생각하셔야 되느냐? 평범함과 특별함을 먼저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우리는 뭔가를 볼 때 특별하다고 생각하고 우리는 또 뭔가를 보면서 평범하다라고 생각을 하잖아요. 근데 성공의 법칙이 어려운 게 아니더라고요. 네. 내가 생각했을 때 특별하다라고 생각하는 것을 평범하게 만들어버리고 내가 생각했을 때 평범하다라고 여겼던 것들을 특별하게 만드는 것, 이것 또한 굉장히 중요한 성공의 법칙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서 말씀드릴게요. 네. 특별한 것을 평범하게 만들고 평범한 것을 특별하게 만들어 가셔야 돼요. 예. 우리는 아무리 살펴보아도 특별함이 보이지 않을 때 평범하다라고 표현합니다. 그러나 이것은 지극히 일반적인 평가일 뿐이에요. 예. 어디서나 볼 수 있는 옷을 입고 있고 누구나 하고 있는 자기 개발을 하고 있다 해서 나는 평범해 또는 당신은 평범합니다 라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왜? 평범함의 밀도가 다르기 때문이에요. 네. 밀도란 일정한 면적에 무엇인가가 빽빽하게 들어선 정도를 의미합니다. 마찬가지로 삶의 밀도란 목적의식과 목적을 이루기 위한 이 몰입도, 이러한 것들을 의미를 해요. 다른 사람들이 다 하고 있는 것이라도 얼마나 큰 목적의식과 몰입도를 가지고 행하는가에 따라 평범함의 밀도가 달라집니다. 평범함의 밀도를 높이려면 특별함을 평범함으로 만드셔야 되고요. 평범함을 특별한 것으로 만드셔야 돼요. 남들이 특별하다 말할 수 있는 이 노력들이 지극히 당연하게 여겨질 때 당신의, 나의, 우리의 특별했던 노력은 평범한 노력이 되면서 평범함 속에 비범함이라는 무기를 갖게 될 거예요. 자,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예. 무라카미 하루키가 매일 아침 새벽 4시에 일어나서 책상에 앉아 글쓰기 연습을 합니다. 하루도 빼놓지 않고 해요. 예. 누군가는 그러한 모습을 보면서 1년, 2년, 3년, 10년, 20년 뭐 계속해서 매일 아침 새벽 4시에 글쓰기 연습을 하는 걸 보면서 특별하다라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무라카미 하루키 본인에게는 어떨까요? 다른 사람들이 볼 때 특별하다고 여기지만 본인의 입장에서는 그것이 평범함인 거예요.
누군가가 나를 봤을 때 특별하다고 여기는 것들을 나는 평범함 속에서 이루어내셔야 됩니다. 이것이 바로 저는 성공의 굉장히 중요한 법칙이라고 생각을 해요. 자, 그러면 오늘 저하고 함께하고 계시는 모든 분들, 나는 지금 누군가가 특별하게 생각하는 것을 과연 평범하게 하고 있는가? 네. 또는 누군가가 특별하다고 생각하는 그것을 나도 특별하게 하고 있는 건 아닌가? 이거에 대해서 스스로에게 질문을 한번 던져보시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결국 성공은 나의 어떠한 마음의 중심에서 시작이 되는 거고, 내가 어떠한 기준을 가지고 움직이는가에 따라서 판도가 달라지는 거기 때문에 특별함을 평범함으로 만들고 평범함을 또한 특별함으로 만들 수 있는 노력이 굉장히 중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드려봅니다. 그래서 저는 이러한 말씀도 좀 드리고 싶어요. 네. 관점을 다르게 하셔야 돼요. 네. 모두가 당연하게 여기는 것들을 당연하게 여기지 않으셔야 되는 것도 관점의 변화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또한 이것이 바로 진화예요. 남들이 당연하게 여기는 것을 나는 당연하게 여기지 않고 발전시켜 나가는 것, 이게 진화잖아요. 네. 혹시 고속도로 운전하시면서 휴게소 많이 다니시나요? 네. 제가 전국을 돌아다니는 비즈니스를 하고 있다 보니까 휴게소를 정말 많이 다니는데 제가 두 군데 휴게소를 좀 추천드리고 싶어요. 꼭 한번 근처 지나가시게 되면 잠깐이라도 들리셔서 차라도 한잔 하시면서 휴게소를 좀 둘러보셨으면 좋겠어요. 하나는 덕평 휴게소고 하나는 강원도 쪽 가는 길에 있는 내린천 휴게소입니다. 네. 휴게소 그 자체가 그냥 들어가면 잠깐 쉬었다 가는 곳이 아니라 아예 거기에서 반나절 이상을 보낼 수 있을 정도로 너무 잘 꾸며져 있어요. 네. 고속도로 하면 바로 떠오르는 것들이 아까도 말씀드린 휴게소인데 전국 고속도로 휴게소의 연평균 매출이 약 60억 정도라고 합니다. 네. 그런데 2012년에 한 해 매출이 500억을 넘어선 곳이 있어요. 네. 그러니까 8배, 약 8.5배의 매출액을 기록을 한 곳이죠. 여기가 바로 덕평 휴게소입니다. 고객이 잠시 쉬었다 가는 곳이 아니라 머물다 가는 곳으로 진화를 시켰어요. 네. 휴게소 중 최초로 의류 쇼핑몰을 입점시키고 산책하고 싶은 곳으로 휴게소를 꾸미고요. 외국 같은 느낌의 카페 분위기를 만들어서 한 번 들린 고객이 몇 시간 동안 머물다 가게 만든 겁니다. 당연하게 여기는 것을 벗어나서 발전시킨 거죠. 고객조차 모르고 있었던 욕구를 충족시켜줬던 거죠. 나무를 보러 왔다가 숲을 보게 만들었던 거예요. 이것이 바로 마케팅이고 이것이 바로 진화이고 이것이 바로 성장이고 이것이 바로 성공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누군가가 당연하게 여기는 것들을 특별하게 만드는 것, 이것은 내가 다르게 볼 수 있는 관점을 가졌을 때 비로소 가능해지는 겁니다. 네. 그래서 지금부터 다르게 한번 바라봐 주셨으면 좋겠어요. 나도 다르게 바라봐 주시고, 네. 그리고 내가 사랑하는 나의 가족들도 다른 시각으로 한번 바라봐 주시고, 그리고 나와 관계된 모든 비즈니스나 사람들도 다른 관점으로 한번 바라봐 보시면 새로운 세상이 펼쳐질 수 있는 어떠한 그 단초라고나 할까요? 그런 팁들을 순간순간 내가 뽑아낼 수 있는 힘이 생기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드려봅니다. 자, 오늘 준비한 내용 중에 이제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거예요. 자, 그러면 뭐부터 시작하면 좋을까? 어떤 것부터 시작하면 좋을까? 하찮은 거에서부터 시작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혹시라도 이 방송을 제가 지금 페이스북 라이브를 하고 있는데 이 방송을 혹시라도 그 친구가 본다라면 미리 사전에 양해를 구하지 못하고 내가 이야기를 해서 정말 미안 미안 <laughs> 하다라는 거를 미리 사과 말씀을 드리면서, 제가 너무나 좋아하는 후배 사장님이 한 분이 계세요. 네. 헬스클럽을 운영을 하고 계시는데 이분이 <laughs> 아, 참 여기까지 말씀해드려도 되나? 이분이 학창시절에 중고등학교 때 꿈이 건달이었어요. <laughs> 건달이다 보니까 공부를 했겠습니까? 많이 안 했겠죠. 그런데 어느 날 내가 지금 잘못된 꿈을 꾸고 있구나라는 터닝 포인트가 있었고, 그리고 학교를 졸업하자마자 이제 서울로 상경을 해서, 원래 그 지방 이제 원주 쪽의 고향이거든요. 그래서 서울로 상경해서 운이 좋게도 좋은 회사에 들어갔어요. 법무사 그 이제 회사에 들어갔는데, 법무사 하면은 거기 일하시는 분들 다 똑똑하잖아요. 근데 이 친구는 할 줄 아는 게 없고 아는 것도 그렇게 많지가 않으니까 여기서 내가 살아남으려면 내가 어떻게 하면 좋을까, 뭘 하면 좋을까 하다가 싹 둘러보니까 정말 모든 직원들이, 심지어 건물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하찮게 여기는 딱 한 가지를 발견합니다. 그게 뭐냐? 화장실 청소였어요. 화장실 청소. 그래서 아침에 누구보다 일찍 출근해서 화장실을 깨끗하게 청소하고 누구보다 늦게 퇴근을 하면서 화장실을 청소를 하고 퇴근을 합니다. 하루에 두 번씩 화장실을 청소를 한 거죠. 네. 구석구석 바삭바삭. 네. 그리고 나서 한 1년 정도 지난 후에 이 친구가 또 좋은 어떠한 직장으로 이직을 하면서 회사에 사표를 내니까 전체 회사 직원들이 이 친구를 잡으면서 가지 말라고 가지 말라고, 예, 붙잡는 거예요. 그래서 왜 가지 말라고 붙잡느냐라고 물어봤더니 당신이 가면 화장실 청소는 누가 하냐라는 거예요.
<laughs> 네. 남들이 하찮게 여기는 것에 성공의 열쇠가 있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네. 좋은 집을 구하기 원하면서 발품 팔기를 하지 않는다는 거, 이건 말이 안 되는 거죠. 맛있는 음식을 개발하기 원하면서 가장 신선한 식재료를 찾으러 다니지 않는 거, 이것도 말이 안 되는 거예요. 대박나는 가게가 되기를 원하면서 화장실 청소를 소홀히 한다는 거, 이것도 말이 안 되는 거예요. 가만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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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펴보면 성공의 열쇠는 하찮은 것들에 있더라고요. 그 하찮은 것들을 내가 좀 더 관심을 가지고 특별함으로 만들어주는 거. 고객들이 나를 찾아왔을 때 당연하게 여기는 것들을 나는 특별하게 해줄 수 있을 때, 당연하게 여기는 거에서 고객이 감동을 받을 수 있을 때 진정한 성공의 키워드가 여기서부터 생겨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성공이라는 멋진 모습만을 상상하지 마시고요. 성공 이면에 성공한 사람들이 얼마나 치열하게 이 하찮은 것들에 집중했는지 우리는 좀 살펴보셨으면 좋겠어요. 잘 되는 음식점들을 가보실 때 그 음식의 맛만 보지 마시고요. 잘 되는 음식점의 그 화장실이라든지 아니면은 수저 세팅이라든지 직원들의 서비스 정신이라든지 이런 너무나 당연하게 여기는 그런 것들을 눈여겨보셨으면 좋겠어요. 잘 되는 곳은 음식 맛뿐만이 아니라 이런 당연하게 여겼던 것들, 하찮게 여겼던 것들이 정말로 특별함으로 고객들에게 다가온다라는 겁니다. 세상 사람들이 불편해하는 모든 것들이 사업의 아이템이 될 수 있다는 말처럼 우리가 하찮게 여기는 모든 것이 성공의 열쇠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 하찮다 여겼던 모든 것들을 이제부터는 중요하게 중요하게 여기셨으면 좋겠습니다. 하찮다 여겼던 것을 중요하게 여기신다면 우리는 이 하찮음 속에서 D, T, 1, 디테일이라는 엄청난 선물을 받게 될 것입니다. 네, 하찮은 것을 중요하게 여기는 것, 이것이야말로 디테일이다. 저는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자, 오늘 말씀 제가 지금 준비한 내용 정리를 좀 해드리도록 할게요. 관점의 전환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관점의 전환을 가져가려면 특별한 것을 당연하게 만드셔야 되고 당연하게 여겨졌던 평범한 것들을 특별하게 만드셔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요, 우리가 관점의 전환, 네, 진화하셔야 돼요. 다르게 보셔야 됩니다. 네. 그리고 이 다르게 보는 것들 중에서 우리가 뭐부터 시작하면 좋으냐? 하찮게 여겼던 것들, 여기에 더 집중하셔서 하찮게 여기는 것들 또는 당연하게 여기는 것들을 더욱 특별한 것들로 만들어가려는 이러한 시도, 노력, 그리고 그러한 것들이 만들어졌을 때 나는 특별해질 수 있다. 내 비즈니스는 특별해질 수 있다. 이러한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준비한 내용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